안녕하세요. 제주 설레임입니다. 매월 넷째 주 토요일마다 열리고 있는 무농약 감귤 농장 이레숲 팜파티에 지난 8월 25일에 다녀왔어요. 며칠 전 6시 내고향 프로에서 화가 농부와 요리사 농부 부부에 대해서 방송으로 이미 소개가 되었고요. 오늘은 특별히 아이들이 즐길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준비를 많이 하셨네요. 멋진 가수분이 오셔서 작은 음악회를 통해서 서로 마음을 열고 공감하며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고요. 무농약 감귤도 따고 보물찾기도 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낸 후에 감귤을 깨끗이 씻은 후 감귤청을 담그기 위해서 본인만의 개성 있는 디자인을 넣어 예쁜 케이스도 만들고 맛있는 감귤청도 담가 보았어요. 요리사 농부가 정성껏 준비해 주신 음식 맛있게 잘 먹었고요. 경품 추첨까지 푸짐해서 기분 좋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